안녕하십니까. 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9.1.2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는 어떻게 우리 집에 올까? 화력발전이든 원자력발전이든 수력발전이든 어떤 발전 방식이든 간에 발전소에 전기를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집으로 오냐 이 말이죠. 자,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송전의 필요성을 이해하고 전기에너지 수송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개념 4개 먼저 볼게요. 전기 에너지를 수송하는 것 뭐라 그럽니까? 그렇죠. 송전이라고 합니다. 송전. 그 다음에 송전에 이용되는 전선. 쉽죠? 송전선. 그렇죠. 세 번째, 송전선을 통해 1초마다 전달되는 전기 에너지량. 전력이라고 합니다. 전력. 여기 있네요. 전력. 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 나타냅니다. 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 나타낸다. 다음, 송전 전압을 높이거나 낮추어서 송전선으로 보내는 시설. 전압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전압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그런 시설 뭐라고 합니까? 전압을 바꾼다. 변전소입니다. 변전소, 변전소. 자, 1번 지역별 발전량과 전력 소비량 한번 볼게요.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그 노란 게 발전량이고, 이 초록이 이 파랑입니까? 파랑이 소비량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 우리가 살고 있는 경북 지역은 발전량이 훨씬 많죠. 731억 킬로와트. 소비량은 460억 킬로와트. 예. 우리 이쪽 우리 동해 지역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쪽 충남, 세종이 좀 어우야, 여기 발전량이 엄청 많죠, 그죠? 거의 3배가 안 되나? 3배 좀 안 되네요. 여기도 인천도 여기 발전이 많아요. 경기나 수도권, 서울은 발전량이 거의 없죠. 8, 8. 경기는 그죠? 이쪽에 많죠. 전남은 발전이 많네요. 그죠? 경남도 발전량이 많고, 부산 지역도 발전이 많네요. 울산은 소비량이 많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량이 많은 지역과 소비량이 많은 지역, 공통 은자 빠졌네. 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할 수 있겠죠. 모든 원들하고 같이 토의해서 답을 한번 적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소비량이 발전량보다 많은 지역은 부족한 전기를 어떻게 공급하겠습니까? 보내야 되겠죠. 경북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발전량이 많으니까 소비량이 많은 이 대구 이쪽 좀 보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충북 지역 같은 경우에도 이 발전량이 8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보내줘야죠. 이게. 예, 보내. 자, 그래서 보내줘야 한다. 송전의 필요성. 예, 송전이 필요하다.
두 번째, 송전선에서 이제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송전 과정에서 전선에서 뭐가 발생합니까? 열이 발생한다고 하죠. 열이. 예, 열이 발생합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된다? 전기 에너지가 손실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이거 앞에서도 이제 했었죠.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면 스마트폰에서 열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전선에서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는 전선에 뭐가 클수록? 저항이 클수록. 전류가 흘러가려고 하는 자꾸 흘러가는 거를 자꾸 저항을 해. 잘못 흘러가게 해. 그러면 열이 잘 발생합니다. 그다음에 전류의 세기가 어떨수록? 어떨수록? 클수록. 클수록. 전선의 저항이 크고 전류의 세기가 클수록 전선에서 손실되는 전기에너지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송전선의 저항을 작게 하거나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를 작게 하면 열에너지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송전선에서 1초당 손실도는, 손실되는 못합니다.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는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항입니다. 그래서 전류가 클수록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도 커지고 저항이 클수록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가 커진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전기 에너지가 손실되지 않도록 하려면 전류를 작게 흐르게 하고 저항도 줄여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송전선에서 전기 저항을 작게 하는 방법은 전기 전도도가 좋은 알루미늄 뭐 이런 가벼운 알루미늄으로 송전선을 두껍게 만들어요. 두껍게. 전선을 두껍게 만드는 거예요. 전선이 얇은 거하고 두꺼운 게 있으면 두꺼운 전선이 훨씬 저항이 작아요. 예, 그래서 두껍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일정 온도에서 전기 저항이 없는 초전도 물질, 그러니까 임계 온도에서 전기 저항이 없어져 0이 된다 이 말이지. 그런 걸 이용해서 송전선을 만드는 거예요. 전기 저항이 없으니까 열에너지 발생하지 않겠죠. 두 번째, 효율적인 전기 에너지 수송을 위해 주로 이용하는 방법. 전류를 작게 하는 거죠. 전류를. 예, 전류가 세지면 전기 에너지 손실도 커지니까 전류를 작게 한다. 그러니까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로 나타냅니다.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로 나타내는데 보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압이 커지면 일정한 전력이다. 그럼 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작아지죠. 그럼 전류가 작아지니까 전기의 손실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줄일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전력이 같은 경우 송전 전압을 두 배로 높이면 송전선에 흐르는 뭐는 전류죠. 전류는 반으로 줄죠. 전류가 줄어드니까 전력 손실을 줄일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료 해석인데요. 원거리 전력 수송에 의해 다음 그림은 송전 과정을 요약해서 나타낸 것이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 화력 발전, 수력 발전에서 이제 전기를 만들었어요. 그럼 발전소 내부에 위치해 있는 송전용 변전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만든 이제 전압이 한 10kV에서 50kV 송전용 변전소로 전기가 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원거리 수송에 맞게 전압을 올려줍니다. 전압을 얼마만큼 올려주냐? 154kV나 765kV까지 올려준다. 굉장히 높은 전압이죠. 올려주면 그러면 이제 배전용 변전소를 거칩니다. 이 배전용 변전소는 우리 가정에서 좀 사용할 수 있게 조금 더 낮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154kV에서 22kV 정도로 확 떨어져요. 그럼 주상 변압기, 그러니까 전봇대에 동그란 이런 변압기가 달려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정에 쓰는 220V로 낮춰줍니다. 요거를 이제 각 학교, 뭐 상가, 가정으로 보내주는 거죠. 예. 자, 이게 송전선의 이제 과정입니다. 과정인데 여기 송전선의 길이가 긴 구간은 어디냐 보면은 찾을 수 있겠죠. 송전용 변전소는 여기고 배전용 변전소는 여기입니다. 송전선을 높게 하는 이유 앞에서 선생님 설명을 다 했죠. 모두분들과 같이 토의하면서 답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송전용 변전소가 발전소와 가까운 위치에 위치하는 까닭은 뭐냐? 얘가 왜 발전소와 가까이 있냐 이 말이죠. 전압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전압을 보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전기에너지 수송 과정에서 변전소의 역할을 설명해 보자. 자, 이것도 좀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분들하고 1, 2, 3, 4 해보고 하고요. 수업 시간에. 자, 효율적이고 안전한 전력 수송 한번 볼게요. 송전선의 저항이 작은 것을 사용하거나, 그렇죠. 저항을 줄이면 전력 손실이 줄어든다. 초전도 케이블을 이용하여 열에너지로 손실을 줄이고, 송전 시 전자기 유도에 의해 송전탑 주변에 자기장이 발생한다. 그렇죠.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변에는 자기장이 생겨요. 또 고압의 전류가 흐름으로 위험하죠. 그래서 송전탑을 어떻게 하냐면 높이 설치합니다. 높이. 예. 전선이나 전봇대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으므로 여기 또 송입니다. 송. 못합니다. 송전선을 지하에 매장한다. 그래서 전력 지중화다. 새로 건설하는 뭐 신도시나 이런 도시에는 전봇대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땅속으로 다 매립을 합니다. 예. 자, 그렇게 합니다. 자, 오늘은 9.1.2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는 어떻게 우리 집에 올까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